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헐큐티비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소개드릴 게 인터공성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터공성전이 있고 저희가 그 서버 내에서 진행하는 공성전 이렇게 두 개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인터공성전이 새로 생겼는데 어, 뭐 서버 이전하고 이것저것 좀 이렇게 겹치느냐고 저는 인터공성전에 참여를 못했는데 어쨌든 이거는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 격주로 시작되는 공성전입니다. 예, 그래서 격주마다 이제 누적된 세금을 다 이제 만약에 승리한 그 연합들이 있으면은 그쪽에서 이제 그 먹겠죠, 보상들을. 그래서 이제 밑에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아마 저는 이제 다음 주 정도에 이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자, 인터 공성전을 소개를 드리면 어, 어쨌든 기존에는 단일 서버 내에서 이제 진행, 진행되는 공성전과는 이제 다르게 이제 동일 월드 내에 서로 다른 서버 모험가들과의 하나의 필드에서 싸울 수 있는 공성전이라고 나와 있죠. 예, 그래서 만약에 승리를 하게 되면은 인터서버 기준이에요. 인터서버 단위에서 누적된 세금, gem하고 골드를 획득할 수 있다고 나오고 있죠. 네, 그래서 여기 차이점도 진짜 여기 사이트에 아주 <laughs> 잘 나와 있어. 원래는 저희가 그 인테라 성에서 싸웠잖아요. 공허의 성이라는 데서 싸우고요. 밑에 그 맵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진행 시간은 일요일 오후 원래 여덟 시였는데 토요일 오후 여덟 시지만 이게 격주로 진행된다. 그리고 참여 길드 선정은 입찰 참여였지만 기존에는 조건을 만족하는 길드가 자동 참여가 되는 거고요. 밑에 조건은 나와 있어요. 일단 설명드릴게요. 누적 세금 범위. 각 서버 내 거래소 정산 수수료 일부 및 엔피씨 상인의 판매 수수료 일부였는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인터서버, 그 다음에 플러스 각 서버 내 서, 그 거래소 정산 그리고 각 서버 내 엔피씨 상인 판매 수수료 일부를 받게 됩니다. 좀 많겠죠. 그래도 인터 공성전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은 아마 보상이 많을 거예요. 저는 아직 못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승리 보상 분배 방법은 어, 성을 보유한 길드의 길드장이 분배. 근데 이제 그 인터 공성전은 종료 시점에 성주 길드 및 연합 길드한테 자동 균등 분배가 된대요. 네, 밑에 살짝 자, 뭐 간단하게 나와 있기는 하던데. 그래서 캐릭터 사망했을 때 저희가 항상 길드 아지트에서 부활을 했었죠. 공성전 대기실로 이제 바뀌었다라는 거고, 용병단 창설은 어, 인터 공성전은 지원을 하지 않는다. 네, 본격적으로 공성전의 진행 방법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쁜이 나왔네요. <laughs> 보주. 그래서 진행 단계는 인터공성전 참여 길드 선정을 하고 공성전 준비를 하고 그다음에 진행하고 보상 분배 방식 이렇게 돼 있고, 차이는 자 먼저 인터공성전 참여 길드 선정 방법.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각 서버 내에 일, 이, 삼, 사, 오가 있죠. 그러면은 그 두 개, 상위 두 개의 순위의 길드가 자동으로 이제 뭐 참여 신청이 되는데 이게 뭐 어떤 식으로 되냐? 그러면은 일 순위는 각 서버의 공성전 승리 길드, 이 순위는 각 길드원의 순위 점수 총합이 높은 길드. 결국에는 뭐 순위가 좀 높아야 되겠죠. 순위가 좀 높고 길드 순위가 높은 그 위주로 선정이 됩니다. 그렇게 선정이 되고, 어, 여기 나와 있죠. 길드원 순위에 의한 합산 점수가 높은 길드가 참여권이 지급이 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그 참여 그 뭐냐 합산 점수가 어떻게 높은 길드가 산정이 되냐. 보면은 길드원 개인 랭킹이 뭐 일, 이, 삼이다. 점수가 이렇게 옆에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높은 점수를 가진 길드가 이제 뭐 획득이 되겠죠. 잘 나와 있죠. 공성전의 준비 과정이 있어요. 네, 인터공성전 전략 구성 및 전투 준비 시간이 토요일 오후 일곱 시부터 오후 일곱 시 오십오 분까지야. 그리고 그 뭐냐 공허의 성 탐색 기간. 네, 탐색 기간은 일곱 시 오십오 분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덟 시에 바로 이제 시작이 되는 거고, 이건 격주, 격주를 지금 계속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일주일에 한 번씩 아닙니다. 그래서 전투 준비 시간에는 정말로 이제 뭐 장비 재정비하고 뭐 수합하는 뭐 장비 같은 게 있으면은 꼼꼼히 다 체크를 하라는 그 시간이고요. 탐색 기간은 캐릭터가 입장에서 진행되기 전까지 전장을 한번 이제 뭐 이렇게 돌아본다던가 이렇게 전략을 구사할 수 있는 그런 뭔가 이제 그 장소라든지 그런 걸 이제 정하는 거지. 그죠? 그래서 입장 방법입니다. 입장 방법이 그냥 기존 그 공성전 입장하는 거하고 좀 비슷해요. 그래서 좌측 위에 아마 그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그거 누르면은 어, 들어가게 되면 뭐 중앙 공격료, 뭐 좌측, 뭐 우측 이렇게 공격료로 그, 그 골드 일부분을 내면서 이제 이동을 할 수가 있는 거지. 네. 그래서 들어가면은 시작이 되는데, 이제 여기에서 이제 인터공성전에 이제 맵이 나옵니다. 어쨌든 뭐 살짝 뭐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 뭐 비슷해요. 그래서 이게 여기가 이제 성문이겠죠? 네, 성문. 요 네모난 요 뭐 공허의 뭐 성이었나? 그쪽에 이제 정문으로 이제 딱 들어가면은 이게 수호석이 있습니다. 수호석이 있는데 여기가 지금 마법 장벽이 세 개가 있다고 하는데, 마법 장벽이 세 개가 있다라는 게 지금 아마 이렇게, 이렇게 벤치마크 있잖아요. 여기 아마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 이렇게 세 개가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저는 아직 그 체험을 못 해봤지만, 그래서 마법 장벽도 세 개니까 어 뭐 어디를 뚫고서 들어가던 해가지고 수호석을 파괴를 하면은 어 포탈이 이제 열리게 되겠죠. 네, 그 포탈 열어서 이제 들어가서 이제 각인석에서 이제 엄청난 그런 싸움이 이루어질 겁니다. 네, 거기에서 이루어지고 최종 승리한 길드가 이제 보상을 먹게 되는 거겠죠. 총 시간은 사십 분 동안 진행이 돼요. 승리 보상에 대해서 여기 살짝 나와 있습니다. 인터서버 거래소의 정산 수수료, 그리고 서버 단위 거래소의 수수료 일부, 엔피씨 상인의 수수료 일부, 공성전 보상 분배 방법은 이렇게 돼 있죠.
뭐 만약에 길드 연합이 뭐 세 개의 길드다. 근데 참여가 어, B길드가 오십 명 참석을 했고 여기 삼십 명, 이십 명 참석을 했어. 그, 뭐야, 길드원 수에 따라서 균등으로 이제 분배가 되는데 좀 이게, 이게 좀 높죠? 그래도 최대한 참여를 좀 많이 해주셔야 돼. 결국에는 승리 세금은 천 잼, 그리고 그 분배가 됐을 때 오백 잼, 그리고 승리를 하게 되면 기본 천오백 잼을 가지고 들어가는 거지. 그리고 나서 이제 분배는 이제 알아서 이제 되는 거고요. 서로 알아서 이제 분배를 해야 되겠죠. 네. 아우, 제 캐릭터네요. 저 루도피카. <laughs> 아, 루도피카하고 <laughs> 이 녀석도 나왔네. 우리 그 영웅 일 티어. 그쵸? 어, 영웅 일 티어도 나왔습니다. 근데 루도비카 저 이번에 합성했는데 또 하나 또 나와가지고 돌려서 컬렉을 한번 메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인터 공성전에 대해서 한 개 알아보기는 했는데요, 여러분들. 어, 다음 주에는 제가 이 공성전 방송을 제가 보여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때는 진짜, 어, 현장 라이브로 보여드림으로써 여러분들께 더 재밌는 현장 중계를 하면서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 후원코드 등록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잉.